자, 우리 개그맨 심현섭 예, 형님, 그리고 오늘 조마조마의 감독을 올 시즌, 아, 작년 시즌부터 맡고 계시죠?
안녕하세요. 네.
예.
왜냐면 뭐 제가 뛰면 진다고 해서 이거나 하라고.
<laughs>
저기 행정입니다, 행정. 주무관.
예, 아무튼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.
네. 김전도님, 박태환님, 저 족장 아니고 추장입니다. 네.
<laughs>
저기 홍콩 명품님 쌈바야는요.
자, 잘생겼다는데요? 우리 할리님이?
예.
예.
쌈바야는 설운도 형이고요. 저 밤바야고요.
예.
아우, 나 이분들 진짜. <laughs> 아무튼 최반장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
예.
아, 개콘 한 지 이제 20년째 됐습니다. 올해로 20년 됐고요.
혹시 선수 이름
갸루상 고로토노 이카코로시마스노 고토노고 우아기 홋카이도 후쿠오카노 토노 끈 겐세이상 끈.
아니, 라스에서 보던 개인기를 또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 진짜 고급 개그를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.
저 맹구 흉내 한번 내주세요, 형님.
잠깐.
맹구 한번 해주세요, 맹구.
가슴이 해달라는데요, 가슴이.
맹구.
가슴을 안 그렸어. 안 그렸다고. 맨날 그러니?
예.
제가 옛날에 맹구했을 때 어떤 학부형한테 항의 전화 받았어요.
예.
왜냐면 형이 자고 있는데 동생이 유성 매직으로 가슴에 그리고 도망가가지고요. <laughs> 밤새 씻어도 안 닦여주고 그랬어요.
예. 네.
아무튼 최반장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
네.
홍정표님, 그래봐야 3살 차이에요, 현섭님.
자, 강성진 선수 나왔습니다.
네. 아니,
우리 심현섭 감독님이 전임 감독님을 하셨던. 예.
잠깐만요.
네.
나 불러놓고 왜 저기 잡는 거예요?
아니, 중계는 하면서 이게 나오잖아요.
안 돼, 싫어. 우리 둘만 얘기해요.
그만, 욕합니다. 네. <laughs> 중계 보여주세요. 그럽니다. 이제 채팅창에.
그래, 그래요.
네, 태어나야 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하면.
아유, 지금 뭐예요? 지금 잘하고 있는데요.
네.
아무튼 저는 저기 가서 저기 선수 교체해야 되니까요.
네네. 네네네네.
또 봬요.
감독이시니까. 네. 자, 지금까지 우리 심현섭 감독님 함께 했습니다.
네. 아, 잠깐만. 이용우님이 심현섭 형님 유행어 모음해 주세요 했는데, 저 김대중 대통령이 제일 좋아하는 걸그룹이 2NE1이에요.
네네. 네. 네.
예. 김대중 대통령이 제일 좋아하는 걸그룹이 2NE1이, 왜 2NE1이냐면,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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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NE1, 미안합니다.
네.
81, 빠방빵, 빠, 아, 하고 있는데 고생하셨습니다. 가세요. 안녕.
아니, 캐초님 고생하셨다는 얘기인데.
<laughs>
아무튼, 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심현섭 우리 감독님의 개그를 좀 잠깐 봤습니다. 여기 지금 방송 중계를 보여드려야 되는데, 살짝 여러분들 재밌는 개그 여러분 함께 했으니까 그 정도는 양해해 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